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애플입니다. 이번엔 그 점프맵에서 자주 보는 command 중 가장 중요한 체크포인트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노란 블럭이 있죠. 자, 이 빨간색을 밟으면 네, 노란색 텔레포트 되는데 이게 체크포인트 블럭입니다. 밟아주면 바뀌면서 이쪽으로 체크, 이쪽 네, 체크입니다. 이게 뭐 다른 거 뭐 이런 거 있어도 이거 다 됩니다. 네. 자, 이게 어떤 원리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냐면 간단합니다. 텔레포트를 시켜주는 건데요. 해주고, 자, 여기에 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아머 스탠드가 있습니다. 이 아머 스탠드를 여기 이쪽에 있다가 체크포인트를 찍으면 여기로 텔레포트 시키고 이 아머 스탠드가 서 있는 위치로 우리들이 텔레포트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중요한 아머 스탠드를 만들어 줘야 할 텐데요. 아머 스탠드. 자, 이게 아머 스탠드를 소환하는 명령어인데 일단 someone 하고 armor stand, armor stand, 자, 해주고 일단 아무데나 아머 스탠드를 소환해 주세요. 자, 그냥 소환하면 이런 모양의 아머 스탠드가 소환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안 보이게 하고 네, 부숴도 부서지지 않아야 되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추가로 NBT 태그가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invisible, 자, invisible, 오케이, 잠깐. 자, invisible 이 이제 보이지 않는, 네, 안 보이게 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invisible을 걸어두면은 이게 소환이 됐죠. 부서지지도 않습니다. 이거 이상한 놈이에요. 이거 상당히 이상한 놈입니다. 자, 일단 죽이도록 하죠. 아머 스탠드. 자, 일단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가 다 죽었어. 아, 여기에 아머 스탠드가 하나 더 있었죠. 자, invisible을 걸어주면 보이지도 않고 부서지지도 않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써줘도 됩니다. 자, 그 다음 태그라는 걸 하나 써줄 텐데 이 태그에 관련해서는 제가 한번 강좌를 한 적이 있어요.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태그를 걸어줍시다. 네, 체크포인트를 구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태그를 걸어주는 거예요. 태그. 자, 이렇게 써주고 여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명칭 하나 붙여주면 됩니다. 꼬릿말을 붙여주는 거죠. 태그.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체크라는 태그를 가진 아머 스탠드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보이진 않지만. 자, 이거를 한번, 자, 태그를 붙였으니까 이제 태그 체크라고 있었죠. 체크. 자, 마인드애플한테 텔레포트 해봅시다. 이게 됩니다 이제. 왜냐면 저 아머 스탠드는 태그 체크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 일단 아머 스탠드 하나는 소환이 됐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체크포인트를 만들어 줘야겠죠.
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체크포인트. 자, 이 보라색 굳은 점토를 밟았을 때 하늘색이냐? 하늘색이네. 어이? 이게 하늘색이야? 이 보라색이지 이게. 자, 하늘색 굳은 점토를 밟았을 때 아머 스탠드가 이 위치로 텔레포트가 돼야겠죠. 자, 하늘색 굳은 점토는 네, 부데이터 3번입니다. Stained Hardened Clay 3번. 자, 제가 execute 명령어를 한번 강좌했었죠. 그 부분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부분 그대로 쓸 겁니다. 자, 이 부분이죠. 자, 이거를 그대로 쓸 겁니다. 그죠? Execute 하늘색 점토를 감지했을 때 그 밑에, 자, 여기서 이제 TP teleport, 하늘색 점토를 봤을 때 텔레포트 합니다. 무엇이? 아머 스탠드가. 자, 아까 저희가 태그를 붙였었죠. 그 태그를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태그를 써준 이유가 이렇게 편리하게 구별하기 위해서예요. 자, 감지했을 때, 자, TP armor 태그라는 태그 체크를 가진 아머 스탠드를 그 플레이어에게 R0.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하늘색 굳은 점토 위에 서 있는 플레이어에게 태그 체크라는 태그를 가진 아머 스탠드가 그 플레이어에게 텔레포트 될 겁니다. 자, 보시면 잠시만요. 일단은 이거를 invisible을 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체크라는 태그를 가진 아머 스탠드가 있죠. 이 command block이 지금 켜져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늘색 블록 점토 위로 올라가면 저 아머 스탠드는 제게 텔레포트가 될 겁니다. 이렇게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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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그죠? 텔레포트가 되는 게 보이죠? 이렇게 이 위에서만 텔레포트 돼요. 왜냐면 제가 하늘색 점토 블럭을 지정해 줬으니까. 자, 이제 아머 스탠드가 이제 저에게 텔레포트를 되면 아까는 금색 블록으로 변환됐었죠. 금색 블록입니다. 금색 블록으로 변환시켜줘야 합니다. 무조건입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하세요. 그대로 복사하고 TP 부분만 바꿔줍니다. set block, 이제 아래쪽에 자기가 원하는 블럭 써주시면 됩니다. 골드 블럭. 자, 이제 이렇게 해주면 아머 스탠드 플레이어, 어떤 플레이어가 하늘색 굳은 점토 위에 서 있을 때 아머 스탠드를 그 플레이어에게 텔레포트 시키고 그 후에 그 하늘색 점토 위에 서 있는 플레이어를 기준으로 그 밑에 골드 블럭을 소환해 주는 겁니다. 자, 해보도록 하죠. 짠! 짠!
짠! 됐습니다. 자, 굳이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골드블록으로 바꾸지 않으면 무한으로 텔레포트가 돼요. 자, 이걸 일단 꺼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체크포인트 찍고, 자, 여기도 체크포인트가 찍었는데 만약에 뒤로 갔다? 그 뒤에도 갑자기 또 체크포인트가 바뀌어요. 바뀌면 안 되죠, 체크포인트가. 안 없어지잖아. 그래서 골드블록을 입혀주고, 네, 체크포인트가 찍히지 않게끔 뒤쪽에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이 빨간 점토를 밟으면은 그 체크포인트를 텔레포트가 돼야겠죠. 이 부분은 간단합니다. 아까는 아머 스탠드가 우리에게로 텔레포트 했는데 이제는 반대로 빨간 굳은 점토를 밟았을 때 우리가 아머 스탠드에게 텔레포트 되는 겁니다. 자, 보도록 하죠. 자, 14번이 이제 빨간색 굳은 점토입니다. 어떤 플레이어가 빨간색 굳은 점토를 밟았을 때 TP 시킵니다. 우리가 아머 스탠드 체크라는 태그를 가진 아머 스탠드에게로. 자, 반대로 써줬죠. 이거를 그대로 그냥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빨간 점토를 밟으면 이제 우리가 아머 스탠드로 이렇게 텔레포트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텔레포트가 될 때 보는 시점까지 따라서 텔레포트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텔레포트가 됩니다. 자, 일단 이 아머 스탠드를 투명하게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 체크포인트가 찍힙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되는데, 자, 옆에서 제가 이쪽을 보고 체크포인트를 찍었다. 그러면 텔레포트 될 때 제가 저쪽을 보게 됩니다. 자, 이거 좀 불편하죠. 자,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로테이션이라는 NBT 태그를 붙여주는데 명령어 하나가 추가됩니다. entity data입니다. entity data, 어떤 entity의 특성, 그러니까 특징, 뭐 이동 속도라든지 뭐 그런 거를 변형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죠. 자, 개체는 저희가 태그 체크였죠. 자, 이 태그 체크라는 태그를 가진 아머 스탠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로테이션이라는 걸 써줄 텐데, 로테이션, ROTATION rotation, 그리고 대괄호를 쳐주고 이제 여기서 보는 방향, 자, 보는 방향 F3번 눌러보면, 자, 이 부분이 있죠. 자, 이거 있죠. 이거 요게 로테이션이 기준위치가 될 겁니다. 지금 제가 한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 93.8 1.9로 돼 있죠. 이거를 이제 딱 맞게 해서 마이너스 90 하고 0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근데 이제 저희가 저쪽으로 보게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이쪽은 이쪽으로 봐야 되죠. 그 75.3이 있는데 90과 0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테이션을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하죠. 로테이션 아까 저쪽으로 봐야 되니까 90, 여기서는 F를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0, F. 자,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무한 반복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머 스탠드가 저쪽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이걸 해보면 자, 저쪽을 바라보는 게 보이죠? 제가 이쪽을 바라보고 체크포인트를 찍어도 저쪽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한쪽 방향만 바라보니까 이게 조금 막 저쪽도 보고 싶고 저쪽도 보고 싶고 저쪽도 보고 싶고 하는데, 그때는 로테이션 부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